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지금 보여드릴 현장은요, 양양군 양양읍 거마리의 임야입니다. 어, 약 한 팔천팔백여 평 정도 되는 임야인데요. 여기 지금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어, 지나가는 차들 때문에 아, 조금은 좀 소음이 그 들어갈 것 같긴 한데요. 어, 열심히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이게 지금 이 차선 도로에 붙어 있고요. 엄밀하게 따지면 임야하고 이 차선 도로 사이에 약간의 그 국유지가 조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여기 전봇대 있는 쪽부터 저 아래, 어, 그러니까 산자락이 끝나는 곳이 있는데요. 이쪽에서는 조금 좀, 어, 진입하는 곳이 경사가 좀 있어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옆으로는 이렇게 넓은 개울도 흘러가고요. 지금 나가는 방향이 양양읍내로 나가는 방향이고요. 어, 반대쪽은 속초, 어, 중간에 그 낙산 쪽으로 나가는 뭐 사교리 그, 그쪽 방향으로도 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오다 보니까 어, 경사가 조금은 낮아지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도로 쪽은 아무래도 어, 사면에 경사가 좀 있고요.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경계까지 가보면은 어떻게 이 임야를 활용을 해야 될지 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주종은 보니까 소나무, 참나무, 어, 여러 또 잡목들이 어, 많이 그 식재가 돼 있네요. 음, 경계는 이쪽 부분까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보면은 또 그렇게 뭐 경사가 심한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는 농림지역에 위치하다 보니 보전산지에 어, 임업용 산지로 들어갑니다. 음. 면적은 아까 잠깐 언급해 드렸고요. 뒤에 가격 정보 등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임야가 이어지는데 어, 여기 분묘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아랫단까지 어, 이쪽은 뭐 경사가 그렇게 심하진 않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은 뒤에 지적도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지금은 임야의 겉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길을 내기에도 충분할 것 같은 어, 그런 상황이네요. 아래쪽으로는 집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임야가 저 뒤로 약 한 팔천 평 정도가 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안내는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론 영상으로 주변부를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도상으로 보면은 해발 고도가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실제로 지금 저 우측으로 차가 지나가는 저 도로에서 본 임야의 높이는 한 육십 미터, 칠십 미터 그 정도 된다고 보여지고요. 드론 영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오는 부분, 그 다음에 왼쪽 편으로 조금 더 와서 어, 요 부분까지가 약 한 팔천팔백여 평 정도 되는 본 물건지의 넓이입니다. 그 임야주의 말씀으로는 옛날에는 여기 뭐 송이도 나고 그랬었다 그래요. 어, 그런데 이제 지금도 그런지는 뭐 그 잘 모르겠으나, 어, 하여튼 그 임업인이 임업인용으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물건인데, 여기가 이제 맹지입니다. 뒷부분에 그 매물 정보에서 좀 더 자세하게 일러드리긴 하겠습니다만, 공부상으로는 맹지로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저 밭 있는 부분 있는 데까지가 본 물건지입니다. 어, 이제 내려가서 그 이 매물 정보, 위치 정보, 또 지적도상의 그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갑니다.
자, 이제 본 물건지 거마리 임야 찾아가는 위치 정보 말씀드리면은요, 늘 우리가 출발하는 요 양양군청 있는 양양 읍내에서는 여기 카톨릭 관동대학교 양양 캠퍼스를 막 지나면은 거마리라는 동네가 나오게 되는데, 쭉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계속 가면은 속초 방향이 나오고요. 요 길로 나가면은 뭐 낙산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을 해서 양양 아이씨로 나오시게 되면 상평리 쪽으로 살짝 돌아서 여기 가톨릭 관동대학교 앞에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본 물건지까지 찾아오실 수 있고요. 며칠 전에 여기 다리를 하나 건너서 요 위쪽에 있는 답을 하나 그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 같은 거마리에 있는, 어, 그 물건입니다. 여기를 조금 넓게 넓혀 살펴보면, 어, 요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제가 요쯤에다가 차를 세우고, 어, 본 물건지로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렇게 와서 요쯤까지 오면서 이제 앞서 영상에서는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요 앞에 보면 약간 이렇게 도로하고 붙어 있는 곳에, 어, 이렇게 그 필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소유주는 양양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목이 도로입니다. 제가 양양군청의 관계자하고 산지과에 근무하시는 분하고 요 물건에 대해서 전화통화를 했었는데, 요게 지목은 도로이기는 하나 현재 도로로 사용하지 않으면 도로로 인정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공부상에는 도로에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맹지입니다. 여기를 지적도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 부분이 앞서 그 이 저 제가 이 상공사진을 보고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여기는 양양군 소유로 어, 지목은 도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그분하고 계속 이제 통화를 하면서 그 요로 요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길처럼 이렇게 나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게 어, 지목은 구거입니다. 구거. 그래서 요 구거 점용 허가를 받아서 이쪽으로 진출입이 가능하면 이 본 임야에 어, 어느 정도의 개발 행위는 가능할 것이다. 물론 어, 검토를 해야 되지만 어, 그, 이 저 개발 행위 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다라는 어, 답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제가 들은 답인 거고, 이제 실제로 이 임야에 관심이 있어서, 어, 이 임야를 그 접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음, 알아보셔야 되는, 된다고 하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중개하는 중개사 입장에서 알아본 바로는 여기 구거를 통해서 어, 본 물건지로, 어, 진출입을 할 수도 있다. 아니면 다른 방법은, 어, 요게 지금 아까 그 도로라고 이렇게 그 돼 있는데 여기 점용 허가를 받고요. 어, 이쪽으로 해서 이, 이 방, 이 방법으로 이쪽으로, 어, 진출입이 가능한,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서는 여기는 그 경사가 이렇게 완만하고 요 고을이 있는 데까지도 경사가 완만해서, 어, 이쪽으로도 진출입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 물건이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어, 본 물건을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산은 제가 드론으로 여기까지 올렸을 때, 어, 이 지도상에 보면은 한 백, 한 오십 미터 정도 해발 고도, 이거는 바다에서부터 이제 그 찍는 고도고, 실제로 길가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높이까지는 한 육십 미터에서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 요 정도 높이까지는 뭐 한, 어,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 그리고 요 안으로 들어오면은, 어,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 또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요 토지 임야주의 설명으로는 과거에는 여기가 송이가 좀 제법 이렇게 났었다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현재도 그런지는, 음, 제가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어, 장담은 못 드립니다. 음. 자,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 잠깐 살펴보면 농림지역입니다. 여기 어, 보전산지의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이만 구천백오십사 제곱미터, 약 한 팔천팔백여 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매물정보 거마리에 있는 산이고요. 팔천팔백십구 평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 지목은 임야고요. 농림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입니다. 어, 현재 여기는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 맹지로 되어 있는데, 어, 구거점용 허가 후 맹지 탈출이 가능한, 어, 그런 토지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주변 동네에 상수도가 다 들어오고, 어, 전기 인접해 있습니다. 어, 양양읍내 가까운 임야입니다. 또 자연인 또 임업인에게 추천하는, 어, 그런 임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매매가는 평당 오만 원씩 책정이 돼 있는데, 아, 조정의 여지, 어, 충분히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